원. 외모 체크!
와.
여기가 싱가포르 섬나라잖아요.
네.
싱가포르 본섬과 센토사는 약 800m 정도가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둘레가 약 7km 정도 되는 작은 섬이지만 싱가포르의 휴양을 담당하고 있는. 그래서 저희 뭐 루지도 타고 마담투소도 보고 케이블카도 타고 해변도 보고 거기서 분수쇼도 보고 우리 하루 종일 저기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만약에 케이블카를 타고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뭐 또 배를 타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네. 아, 배는 아니고요. 800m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육로가 이미 다 났어요.
아, 육로가 있구나.
네, 그래서 이 차로 들어갈 수도 있고 걸어 들어갈 수도 있고 센토사 익스프레스라고요.
굳이,
우리한테는 모노레일처럼 생긴 게 있어요. 그거를 타고 유료입니다. 요거 타고 들어가셔도 되고 이렇게 케이블카로 타고 들어가셔도 되고.
케이블카도 유료예요?
당연히 유료죠. <laughs> 당연히 유료죠.
아, 이거 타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타는 거 아니잖아요.
자, 우리 타십시오.
유후!
자, 이제 이거를 타고요. 케이블카를 타고 이제 센토사 섬으로 들어가 보실 건데요.
와, 빠르다.
생각보다 빠르죠?
네.
그리고 생각보다 안정적이에요.
생각보다 무서운데요?
<laughs> 우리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옵니다.
아니, 밑에 봐봐요. 우리 바다 위로 가는 거예요.
바다입니다, 바다. 여기가 선착장이에요. 인도네시아 가는 배가 여기서 출발을 해요.
와, 기가 막히는데요? 우리는 센토사 섬에 도착을 했죠?
이제 그쵸? 여기 센토사 섬 여기. 그러면 저희 여기서 바로 바로 앞에가 루지 타는 곳이에요.
아, 루찌, 루찌, let's 루찌. 루찌, 루찌, let's 루찌. 예. 아, 루찌가 이렇게 생겼대요.
그쵸?
오, 귀여워. 썰매처럼 생겼다.
6살 이상 되면은 무조건 혼자 타야 돼요. 왜냐하면 아이들 다리가 길어서 썰매 바깥으로 나가면 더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무조건 혼자 타게끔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벌써 기대돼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저 루찌 처음 타봐가지고.
진짜요?
네.
자, 우리 앞쪽으로.
다국적 밀랍 인형들을 만날 수 있는 마담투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밀랍 인형을 사실 볼 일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 밀랍 인형 봤던 적이 있었나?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싱가포르에 와서 이렇게 밀랍 인형들을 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물이랑 똑같이.
너무 비슷해요.
자, 이분과 그 신체 사이즈 모든 걸 다 똑같이 해서 만들어 놓은 인형이 바로 이 안에 있습니다.
아, 뜨거워요. 네.
그래서 저희도 뭐 엘리자베스 여왕이나 싱가포르 수상이라든지 뭐 이런 다양한 세계 VIP 분들도 있지만 셀럽들도 있어요.
와. 와우. 들어가 볼까요?
이쪽으로 오세요. 들어가겠습니다.
마담투소? 이쪽으로 가요? 오케이.
네.
Let's go. Hello.
Hello.
깜짝이야.
<laughs>
사람이시죠?
네, 오, 보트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가자! Let's go! 와, 물에 실제로 있는 곳이네, 여기.
네, 진짜로요.
약간 우리나라에서 신밧드 모험 같은 느낌.
아, 그거랑 조금 비슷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오.
약 2분 정도 맛배기로 타게 되면서 싱가포르 전역을 이렇게 돌아보시는 거예요.
오드리 헵번.
여기 한번 앉아보세요. 여기 앉아보세요. 똑같은 포즈.
나 근데 무서워서 못 앉겠어. 움직일 것 같아요.
왜? <laughs> 안 움직여요. 이렇게 이쁘게 같은 포즈를 하면서 이렇게 해보세요.
저 좀 앉아도 돼?
네.
Can I?
내가 <laughs> 오드리 헵번이 된 것처럼.
Thank you. 두아리파! 어때요? 너무 예쁘다. 시엔리파 같나요? 시엔리파? <laughs> 이거 다짐! 여러분, 먹고 살기가 이렇게 힘든 거예요? <laughs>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
이제 저녁 시간이 되니까 점점 해도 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7시를 향해 가는데 여기는 어디죠?
네, 이제 준비하죠. 여기는 저희 분수쇼, Wings of Time이라는 분수쇼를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 분수쇼는 365일 1년 내내 하는 거예요?
네, 1년 내내 하루에 두 번.
아, 하루에 두 번. 몇 시, 몇 시?
7시 40분, 8시 40분.
그럼 이제 40분 후에 이제 시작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오, 기대가 되는데 이건 무료 관람이에요?
아니죠. <laughs> 아니죠.
아니에요? 아, 페이 해야 돼요?
그럼요.
오.
우리가 이렇게 리버보트에서 봤던 그 스펙트라 같은 무료 쇼처럼 임팩트가 적은 게 아닙니다.
네네.
이거는 물기둥도 빵빵 쏟게 되고요. 그다음 불기둥도 빵빵 쏟게 되고, 쇼 중간에 한 번, 끝에 한 번, 폭죽놀이까지 빠바방 쏘게 되면은
네. 와우, 빵빵, 빵빵. <gasps> 띠언이 폭죽 무더워.
내용이 그렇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여긴 어디? 나는 누구?
<laughs> 싱가포르의 센토사 코브라는 지역으로 왔습니다. 이 센토사 코브는 싱가포르 가장 부유한 부촌.
<gasps> 네.
이곳에서 저희가 요트를 체험해 볼 수 있다는 거. 그죠? 그죠?
굉장히 럭셔리하게 저희가 빨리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굉장히 지금 잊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Let's go!
Come in, come in.
이렇게 오셔서
Oh, like karaoke.
가라오케.
Karaoke.
비 내리는 호남선.
와, 굉장히 럭셔리한데요.
여기 방 하나 더 있어. 우와. 우와. 아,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와, 근데 진짜 편하다. 엄청 아늑해요. 여기서 이렇게 바다 구경도 하고 뭐 이런 거네. 그죠? 어머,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와우.
오, 너무 시원하죠?
네, 엄청 시원해요.
바람이.
와.
저희가 지금 선상 크루즈를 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네.
자, 우리 저쪽 한번 보시겠어요?
아, 플라이어, 플라이어.
플라이어. 그리고 싱가포르의 상징 마리나 베이 샌즈.
마리나 베이 샌즈.
그죠?
Yes. 어때요? 저 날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와, 좋다. 좋네. 어떻게 뭐 회에다 소주 한잔 하시.
싱, 싱, 싱가포르, 싱, 아, 싱, 아, 싱가포르, 싱가포르. 네.
제 위로 뭔가 돌아가고 있어요, 가이드님.
네. 싱가포르의 플라이어. 한 번에 28명이 탈 수가 있고요. 거의 버스 한 대 크기? 한 대 크기 하는 그런 규모고요. 굉장히 안정적으로 움직여요. 1초에 25cm.
와우.
요만치, 1초에 이만치, 이만치, 이만치 이렇게 가는 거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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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아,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또 직접 가서 또 타고 보고 어떤 것들이 보이는지 저희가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디로 올라가면 되죠?
저희 이쪽.
오케이, 이쪽으로 let's go.
네.
Get it. 저희 이제 플라이어를 탔습니다.
네.
줄을 서가지고 이제 플라이어 탔는데 말씀해주신 것처럼 진짜 안정적이에요.
흔들리고 있는지.
안 흔들려요.
흔들리지 않은 편안함.
응.
<laughs>
흔들리지 않은 편안함 플라이어. 네.
네. 저기 황금색 지붕 혹시 보이세요?
뭐예요? 하지레인, 하지레인.
어디에 맞았어.
와, 맞췄다.
<laughs> 네.
하지레인, 하지레인.
여기에 오면은 저희가 왔던 곳들 있잖아요.
네.
다 나온다니까요. 한눈에 쫙 보여요.
그러네요. 하지레인, 하지레인.
우리 마리나 베이 샌즈.
마리나 베이 샌즈. 우리 오늘 갔었어요.
네.
저기 수영장 저희 아까 올라가 봤잖아요. 물론 들어가진 못했지만. 그리고 제가 아까 저 빨간색 지붕 보이세요, 여러분? 제가 저기서 사진도 찍었습니다.
맞아요. 오! 야! 자, 앉아보세요. 바닥이. 바닥이 너무 깨끗해요.
앉아봅니다.
바닥 너무 깨끗해요. 저는 이렇게 손님분들한테 앉아서 이렇게 찍어보시라 그래요.
네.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직선 방향으로 내려갔었을 때 사진도 너무 예쁘게 나오고.
좋네요.
자, 이 싱가포르 금융가를 이제 마지막으로 눈에 담으실 시간입니다.
그치고. 잘 있어요, 부자들.
그죠? <laughs>
아, 우리 가이드님과 우리 4박 6일간의 우리 싱가포르 여행이 이제 끝을 내야 합니다.
네.
아, 너무너무 아쉬워요.
아, 너무 아쉬워요.
사실 싱가포르를 생각했을 때 이렇게 볼거리가 다양하고 많을 거라는 생각을 못했어요, 사실. 그냥 뭐 높은 빌딩 몇 개 있겠지라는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안에 들어갔을 때 겉에서 봤을 때랑은 또 다른 느낌들이 너무나도 많이 구현이 되고 있는 곳 같아서 아, 이래서 뭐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까지 굉장히 연령대가 다양하게 오는 거구나라는 걸 느꼈고, 싱가포르는 자유여행도 물론 좋지만 저는 패키지로 오시는 걸 좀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맞아. 저도요, 저도요. 왜냐면 자유여행 진짜 너무 고생하거든요. 근데 패키지는 그 짜임새 있는 틀 안에서 싱가포르의 구석구석을 다 보고 가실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패키지가 완전 좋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또 365일 1년 내내 여행하기 좋은 나라잖아요.
최고. 비가 와도 좋고, 해가 떠도 좋고, 바람 불어도 좋고. <laughs> 네.
Everyday 좋은 싱가포르, 저희는 랜선 투어 2 싱가포르 편 여기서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과연 다음 편이 또 돌아올 수 있을지 <laughs> 모르겠지만
아우, 계속 와야죠. 전 세계 다 다녀보셔야죠.
전 세계를 이제 항해하는 그날까지 우리 랜선 투어 2 싱가포르 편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까지 시은이었고요.
저는 가이드 김지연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랜선 투어.